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안성시 대덕면 무능리, 무능리에 위치한 어, 이 차선 도로를 바로 물고 있는 토지 예, 천삼백여 평 어, 매매건 영상 진행하겠는데요. 어, 타이틀을 이렇게 달아봤는데요. 어, 뭐 좋은 땅은 뭐 많은 설명이 필요 없겠죠. 간단하죠. 입지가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땅 모양이 좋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향후에 이제 개발 호재 등이 옆에 어, 있느냐 없느냐를 따져보는 건데, 이러한 삼박자를 예, 고루 갖춘 그런 예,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대덕면 무능리, 음, 안성 양성 추곡 테크노밸리하고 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토지 예, 매매건 영상 진행하겠는데, 일단 매매 일 회가는 예, 육억 이천백만 원으로 어, 매매 일 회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어, 이 차선 도로변에 예, 접하고 있는 이런 모양의 예, 두 필지, 예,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예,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그 대덕면 무능리가 어디쯤에 위치하고 있는지 한번 짚어봤는데요. 지금 뭐 고삼저수지 쪽에 이제 뭐 이쪽에 좀 더 가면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원삼면, 예, 요즘에도 많이 뜨고 있는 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인접한 고삼과는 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직선거리를 찍어봤는데요. 예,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입주 예정인 안성 테크노밸리, 안성 추곡 테크노밸리라고 부르는데요. 안성 테크노밸리와는 뭐 거의 경계를 이루고 있는 동네인데요. 추곡리하고는 네, 일 점 사오 킬로미터 정도 예, 떨어져 있는 곳이 바로 대덕면 예, 무능리가 되겠습니다. 예, 대덕면 쪽은 어, 이쪽 보시면은 이제 고삼면하고도 많이 인접해 있고요. 이쪽은 이제 그 대덕면 모산리 예, 쪽에 통해 보개면 이전리 쪽, 예, 삼안리 쪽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위성사진으로 다시 한번 보겠는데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중앙 분홍색으로 친 요 부분이 이제 무능리의 영역이 되겠고요. 예, 본 토지는 네, 여기쯤에 예, 위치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여기 안성 테크노밸리 예정지가 추곡리가 있고요. 여기 밑에 필산리, 그 다음에 무능리, 이렇게 보동리, 토연리 이렇게 되겠습니다. 고삼면, 방축리, 예, 대갈리가 보이고요. 예, 여기 무산리도 보이네요. 예. 예, 무능리 같은 경우는 음, 북측으로는 양성 그 시내 양성 터미널에서 예, 삼백육 번 도로를 따라 가지고 예, 고삼으로 향하는 이 삼백육 번 도로의 예, 북측을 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그 올라오는 이십삼 번 국도, 이십삼 번 국도를 통해서 명당리 쪽으로 지나가는 도로가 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쪽에 올라가는 도로도 또한 있고요.
예, 본건이 위치한 지역인데요. 예, 여기 지금 제가 그 연두색으로 예, 표시를 해 놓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도로가 바로 이제 이 차선 도로가 되겠고요. 이 차선 도로에 예, 이만큼 예, 접해 있는 예, 토지가 되겠고요. 필지는 한 필지, 예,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예, 토지의 모습인데요. 예, 지금 도로에서 바라본 예, 토지의 모습인데 한 필지, 두 필지가 되는데요. 예, 바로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인데 예, 지금 예, 매매 의뢰가가 예, 사십오만 원에 지금 매매 의뢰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 과거의 경험상 예, 농림지역이라 하더라도 예, 이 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토지는 예, 어, 평택 같은 경우는 예, 백만 원까지 예, 올라가는 경우가 있었고요. 예, 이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뭐 안성이다 보니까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에 예, 상당한 가격으로 이, 이 간격을 예, 좁혀가리라고 저는 예, 판단이 되어집니다. 예, 이 차선 도로 말씀드린 도로인데요. 예, 본 토지는 이쪽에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북쪽으로 향하는 예, 이 차선 도로가 잘 뚫려 있는데요. 예, 쭉 올라가시다 보면은 네, 이제 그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네, 양성 테크노밸리 쪽으로 가까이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예, 남측 방향으로 향하는 예, 도로의 모습입니다. 예, 본 토지는 예, 토지가 되겠고요. 예, 무능로에서 이렇게 남측으로 예, 돌아가는 도로가 아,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남측, 북측 도로의 건너편 쪽의 모습이고요. 건너편 쪽에는 예, 이렇게 지금 마을이 예, 무능리 마을이 예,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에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 예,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예, 대덕면 무능리 두 필지인데요. 예, 한 필지 먼저 예, 대표로 보고 가겠습니다. 예, 어, 농림지역에 예, 답으로 되어 있고요. 예, 개별공시지가 예, 삼만 육천 원 되어 있습니다. 예, 평으로 환산하면 예, 곱하기 예, 삼 점 삼 해보시면은 네, 예, 개별공시지가에 대한 평당가가 나오는데요. 예, 삼만 육천 원 음, 곱하기 삼 점 삼 하시면은 네, 십일만 팔천 원 정도, 예, 십일만 예, 팔천 원 정도가 예, 평당 공시지가가 되겠고요. 어, 통상적으로 이제 뭐 삼이나 예, 사를 곱하는 것이 개별 호재 인근 지역이 맞기 때문에 예, 거의 뭐 비슷한 가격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상 도면의 예, 모습인데요. 예, 이렇게 지금 두 필지, 예, 이렇게 두 필지로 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도로 부분이 있고요. 이쪽은 전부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고 예, 음, 마을 위치한 취락지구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예, 안성 양성 추곡 테크노밸리하고 인접하고 있는 토지, 예, 대덕면 무능리 토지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요. 음, 천삼백 평 음, 된 예, 토지에 대해서 영상 진행했고요. 예, 매매 일회가는 네, 육억 이천일백만 원, 네, 평당가로 환산하면 예, 사십오만 원 정도로 매매 의뢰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본 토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들은 네, 여기 나가는 전화번호나 위에 번호로 예, 연락을 주시면은 영상에서 설명드리지 않았던 상세한 내용들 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좋은 날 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